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세포 키우기와 비슷한 지렁이 키우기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 이름은 톰토2점이고요. 전 꽤 잘한답니다. 이 초록색 녀석을 죽여볼까요? 아, 너무 좁아. 이게 대시를 먼저 모으는 게 전 공략에서 제일이거든요. 대시를 모아서 이렇게 끝까지 쫓아간 다음에 죽기. 죄송합니다. 아, 중간중간에 이런 광고가 나와요. 이건 죄송합니다. 스킵. 찡. 자, 시작할게요. 제가 봐줄 거. 아, 여러분, 제가 좀 경고사항을 드리자면 저의 권법을 사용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대시가 부족하면 안 된다는 점이죠. 대시가 부족하면 대시를 끝까지 쓸 수 없기 때문에 대시를 꼭 채워놔야 돼요. 이 녀석이 2등이네요. 녀석을 죽이죠. 자, 이렇게 2등을 죽였습니다. 벌써 8위 순위권 안에 들었네요. 벌써 391이야. 400이 넘었네. 이렇게 좀 기선제압을 해주죠. 이 녀석을 죽여볼까요? 어우, 죽을 뻔했다. 아, 죽었다. 이렇게 죽는다는 걸 보여준 거고요. 이렇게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실패하신 경우엔 엄청나게 엄청나게 분하죠. 이렇게 남들이 똥을 싸는 것을 좀 먹어주면서 얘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요, 이 공략법은 이 중간중간에 이런 짝대기들 있죠. 이런 걸 먹어줘요, 일단은. 오, 그때는 큰 애들을 안 만나게 조심해야 돼요. 오, 먹었다. 이렇게 좀 50 정도 모이면은 이렇게 끝까지 달려가야 돼요. 아끼지 않고, 아끼지 않고. 이게 아끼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야지 이길 확률이 높아져요. 사람들 막 아낀다고 대시를 아주 조금 쓰고 막 그러는데 그렇게 하다간 더 죽어요. 대시를 끝까지! 아! 여러분들 이거 대시가 언제부터 되냐면요, 이게 5를 넘어서야지 될 수 있어요. 6부터 돼요. 6부터. 이게 뭐야? 얘 죽여볼까? 쩔어. 야, 어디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큰 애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하지만 1등은 꺾고 싶다 하시면 제 방법을 사용하시죠.
이런 쪼무레기들은 죽여버려야 되는데 얘 때문에 못 죽이겠네? 아, 얘가 손에 가로막고 있어서 여기에 부딪히면 바로 죽거든요? 자, 벗어났으면, 아, 얘 죽이자. 벗어, 아씨. 아씨. 얘 죽여야 돼. 벗어났으면 이거 끝까지 대시를 써주면서, 아, 망했다. 다시 먹어. 이게 실패할 때는 이런 걸 다 다시 좀 먹어줘야 돼요. 안 먹어주시면 대시가 또 부족해지죠. 이게 한 200이나 150 정도 키우시면 아주 많이 키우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대시를 쭉쭉 사용해서도 될 거예요. 애들을 막 죽이니까 이런 것들은 남기지 않고 먹어야지. 이런 것들도 말이야. 에이, 변식쟁이들. 이런 것들은 다 먹어줘야 돼요. 얘가 많이 먹었네. 우쭈쭈 편식 안 하니까 좋아! 이렇게 끝까지 대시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연속 2연타 킬. 아, 벌써 400이죠. 순위권 안에 들었어요. 저 4등이네. 뭐야. 이게 그 이전에 컴퓨터로 하시는 도티님이 하시는 그 지렁이 키우기랑 비슷한데, 그것보다는 잠깐만요. 멈추. 아, 여러분, 아, 광고가 떠가지고 그쪽이 긴 광고여서 좀 멈췄습니다. 여러분들 속 터지지 않게. 얼마나 착해. 자, 계속하죠. 자, 초집중 모드로 들어가면 너무 쉽기 때문에 죽겠다. 너무 쉽기 때문에 초집중 모드는 안 하고요. 그냥 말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면서 해도 잘하죠, 저는. 그렇게 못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대신 조금 사용해도 바로 앞에 있는 적을 한 번에 죽여버릴 수 있죠. 이렇게 좀 멀리 있는 상대는 죽었습니다! 초집중 모드로 들어갈게요. 초집중 모드로 들어갈게요. 제가 이제부터 말을 좀 할까 말까 하는데 한번 할게요. 그래도 방송이니까. 시청자분들이 아주 좋아해주세요. 제가 1등 할 수 있게. 1등을 제가 좀 해봤는데요. 뭐 600이나 <coughs> 아, 감기 걸려가지고 죄송합니다. 600이나 700쯤 되면 거의 1등이던데? 저 1등 해봤는데 저 1000까지 가봤어요. 1000. 1000 진짜 크던데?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막 그 몸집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될 수가 있지? 나 계속 길어지는데? 난 길어지기만 하는데!
난 길어지기만 하는지. 오케이, 대신에 조금 조금 암냠냠냠 짭짭짭짭. <clears throat> 저 꼴등이죠. 순위권 안에서. 먹었네. 너도 먹일 차례야. <clears throat> 불쌍해. 얘도 나처럼 계속 길어지네. 아니 얘처럼, 아니 나처럼 이렇게 안 길어지게 하려면 도대체 무슨 방법? 아, 나 저 검정색! <coughs> 죽일 수 있었네. 아, 잠시만요. 이거 좀 빨리 풀려요. 나나나! 이 개가 3등이었네. 방금 제가 죽었네. 죽이네, 저. 오, 나이스. 쪼꼬미한테 죽으니까 이 자식 내 거 다 뺏어 먹었어. 아니, 이제 죽었다, 씨. 야! 너 거기서! 안 서! 아이, 똥자식아! 거기 서라고! 아! 우와, 또 3등이다. 오, 잡아보다. 아, 이렇게 남들이 싼 똥들을 제가 먹어줄게요. 아, 쭉쭉쭉쭉쭉. 똥 싸면은 자기만 먹을 수 있지, 자기 똥은. 같은 색깔인 똥은 말이야. 자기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얘가 내 거 다 뺏어 먹었네. 근데 또 죽을 텐데. 아. 네가 죽을 텐데. 안 돼. 여러분, 오늘은 10분 아니다. 12분까지만 할 거고요. 좀 있으면 누가 오기 때문에 12분까지만 할게요, 방송은. 지금 8분 했죠. 자, 아! 자, 4분 안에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이라는 시간이 참 길어. 동족이다! 오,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꼴등이죠. 순위권 안에 들었는데! 아우, 씨. 아우. 순위권 안에 못 들 것 같은데, 이제. 아, 왜 이러지, 나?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리고 편집을 하려고 했었는데, 처음에 오프닝 있죠, 오프닝. 그래서 편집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순간에, 동영상 길이가 너무 길었어. 그래서 편집을 못했어.
엄청 하나만 편집하고 남은 동영상을 편집을 못했어요. 죽였다. 이거 죽였다. 죽였다. 어우 씨. 죽일 뻔했다. 죽인다. 100 넘었고요. 이런. 슈슈슈슈. 나이스. 아, 조금 버려. 나이스. 내 꼬리에 쳐맞았죠. 핫! 차! 젠장. 아, 뭐야. 나 바로 죽겠는데? 바로 하자마자 시작이어서! 어. 엄냠냠냠 엄냠냠냠. 이렇게 이걸 먹으면 꼬리가 점점 늘어나요. 그래서 이걸 먹는 것도 최소한 안정적인 방법이죠. 너무 오래 걸리니까 사람들을 죽이도록 할게요. 아, 2분 남았어. 빨리 죽이자. 아! 아우, 씨. 역부족일 것 같네요. 이거 1등 하는 거는 역부족이고요. 3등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3등은 하겠지. 3등은 가능하겠지? 아, 벽에 부딪혔어. 여러분, 벽에 부딪혀서 죽고요. 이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 있죠? 거기로 들어가시면은, 영상 설명란에다 이름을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치면은 다른 게 나오는데, 아니다, 그냥 링크 공유해 드릴게요. 그냥 공유해 드릴게요, 링크. 링크 공유해 드릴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시면 되고요. 안전목표에는 자기 폰이 아우 진짜 내 거 다 뺏어먹네. 아야 1분 남았어. 도와줘라 도와줘라. 야 도와줘라. 솔직히 도와달라고 좀. 우와다 우와다. 빨리 조금이라도 더 죽여. 나이스. 아, 손이 끌. 아, 13분까지만 찍자. 13분까지만 찍을게요. 이번 거도 편집은 안 할 거고요. 편집은 오늘 광고를 끝낼 순 없지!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렇게 지렁이 키우기, 꿈틀이 키우기, 도티님이 하셨던 거랑 비슷한 건데, 네, 조금 다르죠. 화면하고 모바일로 하면은 이게 조작키가 있어요. 이거는 조작키가 있어갖고 또 좀 더 편하더라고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영상 설명란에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거기서 많이 다운로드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뿅.